정글에 잘 오셨습니다, 사령관님. 재미와 자극을 좋아하셨으면 좋겠네요. 테라진에 오래 노출되면 둘 다 경험하게 되거든요. <laughs> 믿으셔도 됩니다. 그런데 저 밖에서 누군가가 제 로봇을 파괴하고 있습니다. 제 연구를 망치고 있다고요. 로봇을 좀 지켜주십시오.
광물이 부족해. 광물이 더 필요해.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 광물이 더 있어야 돼.
광물이 모자라. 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 광물이 더 필요해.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
적이 우리를 제거하려고 한다. 기사단이여, 똑같이 맞이해줘라.
오, 곧 활성화될 것으로 보이는 간헐천을 발견했습니다. 제치할 로봇을 보낼 테니 호위해 주십시오.
베스핀 가스가 없어. 연구 완료.
사령관님, 준비하십시오. 첫 번째 로봇을 보낼 테니 꼭 지켜주십시오. 제가 제일 아끼는 녀석이거든요. 네, 제 로봇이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어마무시한 공격을요.
태양 포격 준비.
아, 이거 큰일 났네요. 아, 저기 제 로봇 쪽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로봇에 포탑을 더 많이 장착했어야 하는데.
이 양반이 꼭 그거 연구하더라.
로봇이 복귀 중입니다.
연구 끝났어.
아, 지금 좀 겁을 먹은 것 같은데 사령관님이 옆에서 잘 지켜주십시오. 우후, 로봇이 돌아왔습니다. 티타임을 가져볼까요? <laughs> 테라진의 티 말이죠.
꼭 그거 연구하더라. 연구 끝났어.
벨시르님이 말하길 간헐천이 금방 열릴 거라는군요. 그분 목소리가 안 들려도 걱정 마십시오. 저한테만 이야기하시거든요.
도살 데템플라리 영광의 전투가 펼쳐진다. 우리는 아이어의 검, 우리는 하나로 뭉친다.
광물이 부족해.
저기요, 로봇들이 출발합니다. 교체용 전지도 안 달아줬는데 말이죠.
카사 대템플라리.
연구 완료.
적대적 병력이 제 로봇을 향해 접근하는 게 감지됩니다. 테라진이 정말 갖고 싶은가 봅니다.
계속 나. 레이몬 카사 대템플라리. 법 우리의 우린 견디네. 우리의 힘을 받. 내 목숨을 아이어에.
좋은 아침입니다, 사령관님. 제 로봇이 적들의 아침 식사거리가 되고 있습니다.
우리는
좋습니다. 로봇들이 지금 돌아오고 있습니다. <laughs> 아, 전, 아, 저 테라진이 필요합니다, 사령관님.
카사 대템플라리.
<clears throat> 제 실험에 필요하거든요.
에너지가 모자라.
영원히 섬긴다. 지혜는 역경으로부터. 적이 감지되었다. 방어를 준비하라.
아이고, 내 새끼, 어서 와라. 힘들었지? <laughs> 얼마나 보고 싶었다고.
카사 대템플라리.
시간이 사천.
좋습니다. 테라진이 순조롭게 모이고 있습니다. 아, 하지만 연구를 계속하려면 테라진이 더 필요합니다.
조치. 우리는 나의 명령을 달라. 원한다.
지진 활동이 감지됐습니다. 이게 의미하는 건 딱 하나죠. <laughs> 간헐천!
내 목숨을 아이어에. 레이몬 우리의 힘을 바치리. 올라.
업그레이드 끝.
엔타로 대사 영원히 서 어둠을 지혜 우리에게
이런 세상에 놈들이 벨시르의 동물에게서 테라진을 뽑아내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가능하면 그 동물을 풀어주십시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해. 확장 타이밍일지도 몰라.
우리는 견뎌내 아르타니스를 위한
로봇들이 이제 출발할 거라고 하는군요. 하지만 출발 안 할지도 모릅니다. <laughs> 저 말썽꾸러기들 전에도 거짓말한 적이 있거든요. 이건 뭐죠? 적 병력이 제 로봇 쪽으로 이동을? 오, 벨시르님이 말해준 그대로예요.
우리 어둠을 내쫓으리라. 우리에겐 불굴의 의. 우리는 다시 한번 지혜는 역 우리는 견뎌내 의문문
벨시르 원시 생물은 테라진을 다 잃으면 죽을 겁니다. 그러니 너무 늦지 않게 구해주십시오. 양심이 있으시다면 말이죠.
아르타니스를 위하여 우리는 견뎌내리라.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의문문 지혜는 역경으로 어둠을 내쫓으리라.
임금 방어막을 활성화하겠다.
생각이 확고함
그대의 도움을 감사합니다.
엔타로 대사
로봇들이 돌아올 시간입니다. 오, 이 녀석들! 밤새 나가 있으면서 전화 한 통 없으면 얼마나 속이 타는지.
생각 우리는 견뎌내 우리
에너지가 모자라. 거기에 소환 못해.
가서
아, 벨시르 원시 생물의 죽음을 막을 수 있는 시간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사령관님. 혹시 생각이 있으시면 서두르시라고요.
어둠을 내쫓으리.
업그레이드 완료. 좋았어.
시간 정...
아, 저기 <clears throat> 아, 아, 잘하셨습니다, 사령관님. 제 로봇은 안전합니다. 에, 이런 류의 작전을 자주 하시나 보죠?
우리
적이 우리 쪽으로 향한다. 방어를 준비해라.
동맹이 전투 중이야.
펼쳐진다.
저기 어, 혹시 추출된 테라진 어, 따로 챙겨오신 건 없나요? <laughs> 없다고요? 아, 그렇군요. 아, 아, 예, 괜찮습니다. 로봇이 왔다네! 로봇이 왔다네! 빠빠라빠뿌. 제 테라진 보관 탱크는 벌써 반이나 찬 걸까요? 아니면 아직 반밖에 안 찬 걸까요? 야하! 탱크가 가득 찼다면 할 필요도 없는 고민이겠죠?
아르타니스 생각이 확
조금만 있으면 간헐천이 몇 개 열릴 것 같습니다. 제 로봇들이 냄새를 기가 막히게 맡거든요.
어둠을 내쫓이 우리는 견뎌. 우리는 다시 한번 집중한다. 우리의 힘을 바치리. 지혜는 역경가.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아르타니스 우리의
<laughs> 제 로봇들이 왜 이렇게 테라진 노래를 부르는지 <laughs> 녀석들이 하도 보채서 지금 내보냅니다.
나 카사 데템플라리
연구 완.
부름의 응
이 업그레이드가
어우, 놈들이 제 로봇들을 노립니다. 막아주십시오, 사령관님.
받고 있어.
지혜는 역경으로부터 우리의 힘을 우리는 다시 한번 지 우리는 견뎌내.
업그레이드 끝.
우리에겐 불굴의 의지가 있다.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동맹이 전투 중이야.
계속 나아가 에이몬
그건 동력장 안에다 해야 돼. 프로토스의 약점이지.
엔타로 태사다. 우리는 다시 한번 집중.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지혜는 역경으로부터 어둠을 내쫓으리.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놈들이 제 로봇을 산산조각 내고 있습니다. 제발요. 저걸 나중에 제 손으로 수습하긴 정말 싫다고요.
우리의 의지가 영원히 내 임무는
테라진 채취통이 가득 찼습니다. 로봇들이 이제 돌아오는 중입니다. 아, 잘 올 수 있게 눈을 떼지 말아주십시오.
임무를 마치러 돌아왔다. 내가 돌아왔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우리에게
적이 우리를 향해 오고 있다. 기사단이여, 검을 준비하라.
광물이 모자라.
어둠을 내쫓으리라. 우리의 힘을 바치리라.
유명한 이건 너무하더라.
영원히 섬기노라.
좋은 소식입니다, 사령관님. 로봇이 테라진을 갖고 왔습니다. 아, 저한텐 <laughs> 좋은 소식이죠.
생각이 확고하고
벨시르 원시 생물 또 한 마리가 지금 테라진을 추출당하고 있습니다. 원시 생물을 풀어줄 시간 되실까요?
지금 임무가 있는가? 적이 공격한다.
구하셨군요. 벨시르님이 감사를 전하십니다, 사령관님. 아, 아, 제 말은 아, 아 제가 감사합니다. 아, 그렇죠. 아, 제가 감사해야죠. <laughs> 보십시오, 사령관님. 로봇입니다. 어, <laughs> 제 로봇이군요. 오, 어이구, 테라진 갖고 왔어. 이제 테라진이 조금만 더 있으면 됩니다. 승리가 머지않았다고요. <laughs>
와, 보급품이 꽉 찼잖아. 여유 공간을 만들 시간이야.
이것들이 마지막 간헐천입니다. <laughs> 아, 이제 막 재밌어지려던 참입니다.
우리는 견뎌내리라. 내 임무는 우리의 힘을 바치리라. 우리는 다시 한번
동맹이 전투 중이야.
된다. 명령을 따르.
내 임무는 뭔가? 같은 목적으로
사령관님, 로봇들이 이동 중입니다. 제발 이 아이들을 잘 좀 지켜주십시오.
계속 나 준비 완료. 엔타로 대사가 오락나타.
아, 나쁜 놈들이 다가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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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쟤들이 누구랬죠?
어둠을 내쫓으리. 우리는 견뎌내리라. 우리는 다시 한번 집중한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같은 목적으로 오락나타. 지혜는 역경으로부터. 내 임무는 뭔가? 아르타니스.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같은 목적으로 우리는 하나. 우리는 다시 한번 집중한다. 카사 대템플라리.
보급품이 꽉 찼어. 어택 땅으로 go go!
우리의 힘을 바치리. 적이 공격한다. 생각이 확고하고 우리, 우리는 견, 우리는 다시 우리의 힘을 바치리라.
로봇들이 집으로 돌아옵니다. 저 아이들은 무방비 상태의 양떼와 같습니다. 오, 수많은 늑대들이 호시탐탐 기회를 엿보고 있지요.
다시 한번
보급품이 꽉 찼어. 어택 땅으로 go go!
견뎌내리라. 내 임무는
적이 우리 기지를 위협하는구나. 놈들이 얼마나 멍청한지 보여줘라.
보급품이 꽉 찼잖아.
시간을 멈추겠다.
여유 공간을 만들 시간이야.
우리에겐 불굴의 지혜는 역, 내 임무는 영망의 전투가 펼쳐진다. 생각이 확고하고 영원히 섬기리.
동맹이 전투 중이야.
우리 우리는 견 어둠을 내쫓으리라. 지혜는 역경으로부터. 생각이 확고하군. 우리의 우리는 다시 한 우리에겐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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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둠을 우리 우리는
명령 입력.
우리에겐 불굴의 의지가 있다. 반드시 복수. 지혜는 역경으로부터. 생각이 확고하고.
아군을 보호한다.
좋았어. 이제 이 연구를 마무리 짓고 이 망한 행성을 떠날 수 있어. <laughs> 아, 아, 아 죄송합니다, 벨시르님. <laughs> 본심이 아니었어요.